네, 그럴까요?
네.
근데 그 이번에 부를 곡은 사람이 살다 보면 이별 고비도 있고 죽을 고비도 있고 살다가 또 어, 사업하는데 뭐가 잘 안 풀릴 때도 있잖아요. 네, 그런 사연이 담겨져 있는 그 노래를 한번 해볼게요.
아주 앉아서 사주팔자를 보내.
<laughs> 네, 이 노래는 나찬성 가수님의 고비라는 노래입니다.
사주팔자를 보내. 아, 아 그래요? 저는 이 노래 참 처음 들어보는 것 같아요.
네. 아, 그래요? 이 굉장히 가사가 의미가 있고요.
예.
굉장히 느낄 거예요. 한번 들어보시면.
노래를 또 무지하게 빨리 배우시죠. 아니 제가 모르는 노래, 이 노래 뭐 알지도 못하는 노래인데 어떻게 금방금방 배우셔갖고 부르시는 거 보면은 참 부러워요.
<laughs> 네.
그런 부분에 대해서는.
아, 근데 저 우리 여진종 가수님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.
그죠? 아, 저는 안 그래요.
네, 노래 굉장히 많이 알고 있, 계세요.
저는 한 곡 배우는데 일주일 걸립니다.
저는 한 달 걸려요. <laughs>
<laughs> 자, 뭐 요거 그 고비라는 노래 한번 들어보고 그 방송을 좀 이어가도록 한번 해보겠습니다.
네.
네.
네. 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비 없는 사람 있더냐. 어떤 사람 힘든 고비, 어떤 사람 죽을 고비. 그래도 잘 넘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. 누구나 살면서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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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단다. 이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. 또 한 고비 두 고비 세 고비. 그래도 산다는 건 난서 넘는 재미지.
이 세상에 태어나서 고비 없는 사람 있더냐. 어떤 사람 이별 고비, 어떤 사람 눈물 고비. 그래도 잘 버티고 여기까지 왔지 않느냐. 누구나 살면서 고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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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단다. 저 고비만 잘 넘기면 잘 될 것 같아.
잘 될 것 같아.
또 한 고비, 두 고비, 세 고비. 그래도 산다는 건 웃으면서 넘는 재미지.
이야,
네. 아니, 노래를 이렇게 하다가 또 일 절 끝에 가서 조금 약간 틀렸습니다. 죄송합니다.
아이고, 뭐가, 뭐가 틀려요?
<laughs>
몰라 사람들. 나도 모르는데.
네. 근데 노래가 너무 좋죠?
어, 너무 좋아요.
네.
근데 그 살아가는 고비가 죽을 고비 있지 않습니까?
네네.
죽을 고비 넘기고 살아갈 고비 넘기고 다 넘기고 나면은 그때 되면 너무 늦어.
음, 이별고비, 눈물고비. <laughs> 우리가 이렇게 살아왔잖아요.
이 생을, 예, 이 생을 마감할 시간이 다가와 버려요.
네, 맞아.
근데 사람마다 태어나서부터 죽을 고비는 몇 번을 넘기잖아요.
그렇죠.
근데 저 같은 경우는 이 고비, 지금 이, 노, 이 고비, 이 노래 참 좋네요. 예?
네, 좋죠.
지금 이 고비만 넘기면 여진종의 불가능은 없다가 분명히 있을 것 같은데 이 노래, 이, 이 노래의 그 마디마디 가사, 가사, 가사처럼 이 불가능은 없다가 이, 이 실현이 됐으면 참 고맙겠습니다.
맞습니다. 맞아요.
그러면서 이 노래를 한번 들어봤습니다.
네.
우리 저 저기 뭐 저, 어, 홍순이 가수가 너무 잘 부르니까 뭔가 매료가 되는 것 같아요.
고맙습니다.
그러니까 뭔가 머릿속에 있잖아요. 뭔가 말을 생각하고 있었는데 까자먹었어.
<laughs> 근데 까먹어도 괜찮아요. 그냥 이렇게 자연스럽게 우리가 흘러가면 되니까.
아, 까자먹혔어요.
네네.
어떻게 시청자 여러분, 우리 홍수 씨 노래 너무 잘하죠? 야, 이거 꺾어 잡아 돌리는 데는 정말 어떻게 뭐 변화무쌍해요. 눈 오는데 눈 미끄러지는 것도 아니고 가다가 항상 아스팔트에 걸리는 것처럼 가다가 턱 걸려가지고 꺾어 돌리고 가다 턱 걸려서 또 꺾어 돌리고 이 비가 와서 잘 꺾어 넘어가는 걸로 같아요.
감사합니다. <laughs> 네.
<laughs>